네, 안녕하세요. 맥킨리라이스 석승현 대표입니다. 저도 사실 10년 전에 학생 창업부터 시작을 해서 모든 강연에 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앉아서 모든 강연 다 찾아다녔었는데요. 제가 이제 10년 뒤에 이렇게 이런 자리에 서서 감회가 새롭고, 그때 학생 때 앞에서 발표하시는 분들이 멋있어 보여서 제가 10년째 대표가 돼서 고통받고 있는데, 그래도 감회는 새롭습니다. 네, 어쨌든 제가 이번 강연의 대부분의 이제 청중분들이 초기 스타트업 분들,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시장 진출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그렇게 이제 specific하고 인도 진출할 때 어떤 지역, 어떤 아이템 이런 specific하거나 아니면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 이제 말고, 우리가 거시적으로 우리 왜 해외 진출해야 돼? 우리 본질적으로 우리 해외 진출 왜 해야 돼? 그리고 인도는 어때? 라는 그런 관점에서 한번 의견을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맥킨리라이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저희가 18년도에 인도에 진출을 했고요. 정말 아는 사람 하나도 없이 맨땅에 헤딩하듯 저희가 진출했습니다. 어쩌면 초기 스타트업 대표들이 해외에 진출하는 가장 큰 덕목은 의지와 화이팅과 배에 힘 꽉 주고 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할 정도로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인도에 진출을 18년부터 진출을 했고요. 25년 5월 기준에 이제 누적 회원자 수 이제 400만 명, 주요 국가 미국, 인도, 한국이고, 저희가 저번 주에 125억 클로징을 마무리했습니다. 요즘에 사실 스타트업도 굉장히 힘든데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마무리한 만큼 저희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존에 이제 원래 한국에서 잘 하시다가 이제 해외 나가시는 분들 말고 우리가 스타트업 입장에서 본질적으로 우리 왜 진출해야 돼에 대한 그 질문에 저는 첫 번째로 지난 10년간 한국 스타트업 벤처업계는 꾸준히 성장을 했고, 그리고 20년 된 수십 개 유니콘 기업을 배출을 했죠. 근데 이제 성장할 시대가 종료되었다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요약을 하자면 국내 이제 내수 시장이 사실 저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보고 있어요. 스타트업에 대한 관점입니다. 저희 사례를 제가 스타트업 행사라서 사례를 들면 이제 관계자분들이 오실까봐 사례를 일일이 제시는 하지 않았는데요. 우리 100억 투자 받았던 형 선배분들, 50억, 1000억, 그리고 2000억 투자 받으셨던 그런 스타트업 선배님들이 사실 22년도, 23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보통은 valuation이 50% 정도 깎였고 많게는 80%, 90% 정말 많이 내려왔습니다. 저희 같은 후발주자라기는 좀 그렇죠. 어쨌든 저희는 선배님들이 5천억 투자 받은 선배님들이 IPO 하셔서 exit 하시고 1,000억 투자 받으신 분들이 5천억 되고 그다음 100억, 200분들 올라가야 되는데 이분들이 어느새 자꾸 뒷걸음질 쳐가지고 눈이 마주치고 있으니까 사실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체감상 굉장히 요새 힘든 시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초기 스타트업 입장에서 스타트업은 뭐가 다른데? 라는 관점에서 우리 미래 가치에 대한 얘기를 우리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PER이라는 개념이 있죠. 뭐 예를 들어 순이익 10억 하는 회사가 다른 그 주식시장에서 회사 valuation 100억이라면은 보통 PER이 10이라고 측정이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우리 회사 순이익이 1억이면은 우리 회사 valuation은 보통 10억, 뭐 이러한 계산법, 이제 시장 통상의 계산법이 있습니다. 근데 스타트업에서는요, 이상하게 순이익이 마이너스 10억인데 회사 valuation은 막 수천억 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스타트업을 가정을 할 때 이 회사의 미래 가치를 반영을 한다라는 개념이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건데요. 그러한 관점에서 과연 한국이 앞으로의 시대에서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우리가 예측을 하고 우리가 스타트업들한테 더 많은 미래 가치를 반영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저는 굉장히 조금 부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에 대한 시장을 반드시 검토해야 된다라고 저는 여러 후배님들한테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다른 안 좋은 지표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냥 대표적으로 그냥 인구에 관한 것들만 사실 저희가 가져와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2030년도까지 생산 가능 인구가 300만 명이 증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인구 3분의 1 수준이 증발을 하는 건데요. 우리가 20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20년도 초반까지 우리가 이제 내수에 대한 경제가 계속 좋아졌는데 그게 인구 상승에 대한 부분과 굉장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서울 인구 3분의 1 수준으로 우리가 계속 꾸준히 하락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요거는 이제 어떠한 시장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죠. 뭐 우리가 실질적으로 진짜 초전도체가 됐으면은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빨리 이제 발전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인구가 이렇게 하락하는 나라에서 과연 내수에서 우리가 하향 산업으로 갔을 때 우리 스타트업이 미래 가치를 가질 수 있냐. 기본적으로 스타트업 하면 6개월 안에 우리가 시장 검증 빨리 하고 5년 동안 우리가 적자 성장 밀어붙이고 그 다음에 8년, 9년, 10년 이내에 exit하는 것들을 목표로 했을 때 그게 가능한 시장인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한 관점에서 한국이 조금 힘듭니다. 저희 선배님들을 봐도, 그리고 제가 주변에 이제 수많은 저는 뭐 HR 업계니까 HR에 있는 모든 그 스타트업 대표들 분들 이제 찾아봐도 국내에서 AI랑 딥테크랑 그다음에 몇몇 회사들 제외하고 굉장히 조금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본질적인 관점에서, 자, 우리가 스타트업을 할 거고, 자, 제가 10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더 이상 이제 대한민국이 그 코로나를 겪은 10년의 대한민국이 아니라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10년 동안, 5년 동안 적자 성장을 감수할 수 있을 만큼 내 아이템이 미래 가치가 뛰어나다라고 누군가한테 IR을 하고 누군가한테 어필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 한국에서 그런 시장을 찾는 게 꽤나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해외 진출이 그런 우리 초기 스타트업 그 학생분들 아니면 대표님들한테는 그런 의미에서 해외 시장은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쳐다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래서 해외 진출이 어렵냐라는 질문에 저는 그렇게 어렵다라고는 솔직히 생각을 하지 않아요. 물론 검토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만큼 아무것도 모르는 그 인도에 가서 그냥 8년 동안 했더니 이런 자리에서 인도 대표로 사실은 불러주시는 것처럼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매크로하게 그 시장을 진출할 수 있다라는 확신 혹은 생각 혹은 철학, 그 다음에 의지가 있냐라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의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매크로하게 선택할 수 있다면 과거에는 예를 들어 현지 법인, 현지 직원, 세금 관리, 인사 이런 것들을 직접 했어야 되는데 요즘 그런 의지가 있어서 찾아보신다라고 하면 현지 법인 없어도 우리가 시장 tapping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EOR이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현지 진출 법인 같은 거 안 세워도 실질적으로 현지 직원들 고용하실 수가 있고요. 원격 조직에 대한 이런 건 당연히 처음에 힘들죠. 원격 조직으로 운영을 한다라는 것들이. 근데 어쩌면 우리가 가장, 이게 한국에서 사실 사업하면 마찬가지잖아요. 가장 낮은 비용으로 우리 가장 빠르게 시장 검증을 한다라는 게 우리 스타트업 하는 사람들의 그 첫 번째 모토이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만 본질적인 것만 통일을 시키고 해외 조직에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타겟팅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비용으로 시장을 두드리고 회사의 미래가, 그러니까 미래 추정 순이익을 상승시켜서 투자를 견인하는 전략이 이제 국내에서 힘드니까 우리 해외를 좀 tapping하자라는 관점, 그런 거시적인 관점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관점에서 인도를 조금 설명을 하자면 인도는 굉장히 조금 어마어마한 나라이기는 해요. 지난 10년간 평균 7%의 GDP 성장률을 기록했고요. 저거 그 앞에 중동하셨던 발표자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이 안 되는 숫자이고요. 2023년도에 영국을 넘어서 GDP 총액이 5위가 됐어요. 그리고 구매력, 국가 구매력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글로벌 3위입니다. 그리고 3.7억 달러 현재 GDP가 5년 후에 5조 달러까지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 상승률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일단 뭐 이런 생각은 할 수 있죠. 인도 나 잘 모르겠고 뭐 인도에서 카레 많이 먹는 것 정도는 아는데, 근데 우리 미래 가치에 대해서 이 나라가 굉장히 많은 기회나 아니면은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네 라는 정도의 이런 것들을 사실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구 또한 제가 어떤 아이템이라고 사실은 찍기에는 우리 초기 창업자분들한테는 이게 적절하지 않아서 그냥 되게 거시적인 얘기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국 인구는 앞으로 5년간 300만 명이 4천만 명, 5천만 명 있는 나라에서 300만 명이 증발하는 나라인데 인도가요, 그 현재 중위 연령이 28세고 64년까지 17억 명, 지금이 이미 14억 명인데 17억 명으로 증가하는 추세예요.
네, 뭐 속된 말로 소가 사람보다 중요한 나라라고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구가 증가하는 나라에서 그럼 사업 기회라든지 아니면 미래 가치에 대한 것들이 우리가 잘 찾으면은 당연히 국내보다 기회가 많지 않을까라는 그 대전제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굉장히 동의할 수밖에 없는 나라고, 그런 관점 때문에 사실 저희가 HR 부분에서 이제 인도로 진출한 아주 핵심적인 그 사유이기도 했고요. 몇 가지 사례만, 저희가 시간이 이번에 많이 없어서 몇 가지 사례만 들고 제가 발표를 마치도록 할게요. 밸런스 히어로라는 회사가 있어요. 저희 인도 진출한 그 스타트업들 중에서는 형님급 되는 회사인데요. 16년도에 티스 운영그 국내에서 이제 뭐, 야, 인도에서 100만 명 모았어 라고 이제 지정을 했고, 20년도에 한 누적 인구 1000만 명 정도가 됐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때 20년도, 21년도, 22년도에 한국에 있는 모든 잘 나가는 우리 스타트업들이 정점을 찍었다가 그 다음에 미친 듯이 하락을 해서 지금은 뭐 최소 반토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몇몇 기업 분야를 제외를 하고. 근데 제가 기억나는 게 밸런스 히어로가 저 20년도, 21년도쯤에 밸런스 히어로도 뭐 소문 내부 사정 이게 막 얘기 들리는데 뭐 자금 사정이 안 좋다, 뭐 조직적으로 굉장히 뭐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역시 뭐 인도 그 소가 사람보다 중요한 나라에서 무슨 소액 대출이야. 네, 그럴 줄 알았어. 역시 내가 좀 더 똑똑해. 뭐 그런 오만한 생각을 가졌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2025년도 기준으로 누적 인구가 8천만, 누적 유저가 이제 8천만 명이고 투자액 1,300억, 매출 1,400억을 이제 달성을 했습니다. 솔직히 밸런스로가 뭘 잘했는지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들리는 소문으로는 안 좋은 소문만 들었었거든요. 그랬더니 근데 이제 결국 그 한국에 있는 모든 회사들이 다 하락하는 추세에 혼자 굉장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이제 지표를 찍었죠. 저는 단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크로적으로 인도에 대한 상승률이 너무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투자사들도 그리고 내부에 대한 기회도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값이 당연히 한국에서 플레이하는 회사들보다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도 핀테크 쪽에 관여를 했으니 그때 부족한 제가 인도에서 무슨 소액대출 핑 이렇게 막 힝 하고서는 제가 막 그 무시했던 그런 오만함과는 달리 엄청난 기회와 이러한 그 미래 가치를 현장에서 창출을 시켰던 사례였던 거죠. 부끄럽지만 저희 사례도 들겠습니다. 한국에서 HR 회사들 그 23년도, 22년도 기준 거의 다 valuation 하락했습니다. 근데 거의 저희가 유일하게 valuation 높여서 저희가 23년도에 50억 투자 받았는데요. 그 저번 주에 125억 투자를 받았어요. 저희 아까 전에 말씀한 것과 동일하게 뭘 잘했냐라고 하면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고통스러웠던 기억밖에 없어요. 나름 고민하고 나름 열심히는 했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뭐 남들보다 뭐가 엄청나게 뛰어났냐, 여기 앉아 계신 것보다 제가 무슨 엄청난 인사이트를 가졌냐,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국내에 있는 다른 HR 대표님보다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도 않고요. 근데 단 하나, 그냥 우리는 인도였고 돈 제일 많은 미국에다가 뭘 하려고 했고 인구 제일 많은 인도에서 H 한다라고 해서 저희에 대한 미래 가치를 그래도 좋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관점입니다. 우리 스타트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 내가 5년 동안 그리고 6년, 10년 동안 적자 성장을 통해서 나는 단순히 뭐 10억 번다라는 게 아니라 이 세계에 없던 문제를 풀어내고 우리가 10년 동안 exit를 하려고 해. 그러면은 그러한 관점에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해외 진출이 맞는가? 본질적으로 나는 성장을 할 수 있는 산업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본질적인 것들을 등에 업고 나아갈 수 있는가? 이러한 관점이 제가 해외 진출에서 우리 그 초기 창업가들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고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공유 드리고요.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